네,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삼성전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바, 이제 삼성그룹의 그 반도체 패키지 기판도 생산하고 카메라 모듈도 생산하고 여러 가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외 열세 개 자회사와 한 개 손자회사를 갖고 있고, 어, 이제 아이티용 최선단품, 전장용 고온 고압 고신뢰성 제품 등등 이런 것들을 어, 점유율을 계속 확대하고 있고, 예. 아, 십삼만 원대에서 이십육만 원까지 주가가 약 두 배 올랐어요. 이제 지수가 올라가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지수가 올라가면서 이것도 수혜를 좀 입었죠. 그래서 이제 실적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도가 피크, 이십이 년도가 피크였고, 이십삼, 사 년 그리고 올해는 아마도 한 팔천억대에서 구천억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십이 년도 때만큼 회복을 어느 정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삼성전기 그 수급을 보면은 기관이 이백이십억 정도 매, 이제 천억 정도 매수했고 한 달간, 그리고 이제 금융투자 육백사십억, 투신 이백오십억, 연기금이랑 사모펀드도 이제 백팔십억 정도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 합하니까 약 한 천오백억 정도가 이제 기관 투자랑 투시, 투자 신탁이랑 이제 사모펀드들에서 어, 천오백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어요. 이제 수급입니다, 이거는. 이제 바-, 삼성그룹들이 좀 많이 바빠져서 반도체 사업이 워낙 잘 되다 보니까 그 외에 관련된 부수적인 그런 사업들도 어, 호황을 누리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기에 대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약간 고점이 아니냐 하실 수 있겠는데, 이게 진짜 딱 정직하게 저점과 고점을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고점 계속 우상향하면서 고점 또 찍고 또 저점 찍고, 이게 이런 식으로 지지 라인을 형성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만약에 빠지게 되더라도 뭐 요, 요 이십오만 원 정도 지지선에서 요 라인에서는 쉽게 빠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밑으로 떨어졌을 때 또 매수하고 매수하고 하는 식으로 지금 이제 수급에 참여해 갖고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십육만 원이지만 이거 신고가 한번 더 찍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좀 실적이 좀 잘 나올 것 같고 이십이 년도에 최고점 찍었죠. 올해 실적 좀 더 잘 나오고 사 분기에 실적을 좀 봐야겠지만 반도체 업종은 엄청난 실적을 날, 날 겁니다. 그, 그러면서 동시에 바-, 음, 삼성전자에 힘입어서 삼성전기도 예, 수익이 많이 좋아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는 종목입니다. 삼성전기는.
네. 이제 반도체의 데이터 센터나 반도체 공장들 그런 것들을 추가로 지을 때마다 삼성전기가 수익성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어 이거 고점이 아니냐, 좀 팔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하실 수 있겠지만, 연기금들에서도 들어오고 있고 지금 또 기관이랑 금융투자에서도 많이 어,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최근에 수급 많이 들어오는 게 현대건설이에요. 이거는 이제 수렴받는 삼각수렴도 약간 만들어지고 있고, 어, 추세가 이런 식으로 지금 잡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뭐 조금 더 조정 받더라도 한 칠만 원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육만 팔, 구천 원이 거의 최하가 아닐까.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그러니까 차트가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면 좋을 것 같고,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해외 수주도 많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수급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한 달 동안 기관 투신 연기금 등에서 연기금에서 오백이십억 매수 들어와서 사천이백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설주에 대해서 뭐 대림이라든가 지에스글로벌도 얘기했었고, 이제 조금 작은 회사들이, 이게 현대건설의 대장주죠, 건설은. 어, 작은 회사들도 전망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수급이 언제부터야? 십이월 초부터 시작해갖고 연기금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투신에서도 매수하고 있고 금융투자에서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도 조금 이제 좀 안심하고 더 기다려서 목표가는 이제 전고점 팔만 오천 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제 매수 타점이나 이런 거는 수급을 되게 중요시해요. 그래서 이제 기관에서 얼마나 들어오는지, 뭐 연기금이나 뭐 사모펀드에서 들어오는지, 금융투자에서 들어오는지, 아니면 투자 신탁에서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을 잘 봐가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그리고 타점도 그에 맞춰서 매수 들어올 때 같이 들어가서 거기 올라타는 형식으로 이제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네, 현대건설도 앞으로 데이터 센터나 원자력 관련된 그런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이나 에스엠알 그런 이제 원자력 발전소들을 지을 때 현대건설이랑 삼성전기가 굉장히 많이 수요가 필요할 겁니다. 네. <clears throat> 예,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다 문자 다 취합해갖고 번호 취합해갖고 문자 한 번씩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종목 살펴봤고요. 최근에 이제 반도체주 기-, 이제 코스피 기관이 투자한 것 중에 좀 수급 많이 들어오는 게 현대건설이랑 그리고 삼성전기, 그리고 어, 한국전력, 그리고 또 에스케이 스퀘어나 뭐 한미약품 이런 종목들도 어, 매수가 많이 됐어요. 기관에서도. 그리고 외국인들은 어, 목요일 금요일 많이 들어온 게 효성중공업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여전히 아주 우량하고 어, 주가도 지금 잘 갈 걸로 예상되고 있고, 제가 사-, 한미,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저평가가 왜 저평가가 됐는지 과거에 이제 올렸던 영상 찾아보시면은, 어, 두 번이나 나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삼성전기랑 현대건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